예.
캐논 한번 시도할 거거든요.
그렇죠.
오!
네.
예, 십이 한
다전제 첫 경기에서 김택용이 발스타 홍구를 상대로 캐논러쉬를 시전합니다.
아,
김택용에게 캐논러쉬를 가장 많이 당한 저그, 홍구는 예상했다는 듯이 빠른 타이밍에 드론이 나와 수비를 하는 상황.
바로 지어서.
어떻게 될까요?
네.
캐논 넣습니다.
자, 이거 드론이 하나가 들어가는 거는 의미가 없거든요.
어, 지금 비벼서. 네, 그, 지금 찾아가야 되거든요.
예. 자,
찾아가야 되거든요. 하나가 들어갔어요.
을 했을 것 같은데 상대방이 이렇게 빠르게 포지를 가버리면서 뭔가 지금 어 근데 드론 두 마리가 지금 겹쳐서 때리는 거?
네,
예.
어 이거 실화입니까?
오,
자, 이렇게 좁은 길목에 두 마리가
자, 자
오,
들어가기 쉽지
이거 미네랄이 한번 딱 살짝
와, 와, 와.
않은데 근데 낑겨가지고
야, 이거 기적.
낑겨주면서 아! 자 이거 잠깐
서로 껴서
아, 때리다 돌아갔어요.
자 이게 이제 깰 듯
예.
때리다 돌아갔어요.
깰 듯 못 깨는 게 더 짜증나거든요.
아, 예, 때릴 때 이게 깰 뻔, 깰 뻔, 깰 뻔 하더니 못
예.
때리는 거 먼저 때리는 거 먼저.
깼어요.
예, 드론 둘이 때렸더라면은 저 캐논이 파괴가 된 건데 서로 낑기는 바람에
네. 캐논 라인 뚫어내기 위한 움직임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hatchery라도 살려야 되거든요.
문제는 그 안쪽에 있는 지금 캐논을 깰 수가 없어요.
예, 이거 하나 깨고 이 건물 캐논 하나 지금 버텨주면서 여기서 hatchery를 깨죠.
아,
지지.
지지.
지지.